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우리에게 정말 우리의 것이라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세상 모든 것들은 변해가며 쓰러지고 지나갑니다. 우린 몸도 생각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이슬처럼 사라져가는 인생들을 돌아본 적이 있습니까? 사람은 풀처럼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 세상은 보이고 만져지는 것들에 열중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시간 위에 놓인 허상이며 곧 썩어 없어질 것들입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깨알보다 작은 겨자씨가 큰 나무가 되고 먼지처럼 흩날리던 꽃씨들이 수만 가지 모양으로 꽃을 피웁니다. 꿈틀거리던 애벌레가 번데기 안에서 죽은 것 같다가 때가 되면 차원을 넘어 나비가 되어 날아오릅니다. 이처럼 우리의 부활도 세상을 이기고 견디는 자에게 상상할 수 없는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될 것을 말씀하시고 약속하십니다. 세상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세상은 진리에 관심이 없습니다. 욕심과 교만으로 눈을 가리고 귀를 막게 합니다. 사람들은 땅의 복을 원합니다. 이 세상이 전부라 생각합니다. 왜일까요? 말씀을 믿지 못해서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입니다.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이 있다 하여도 사람들은 믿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전에 우리는 우리가 누군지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통해 왜 예수님이 오셨는지, 왜 죽으시고 부활하셨는지 알게 되면 비로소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성경의 말씀의 능력 없이는 구원의 비밀을 믿기도 이해하기도 힘듭니다. 선과 악은 우리의 본질을 이해하고 깨닫는 도구입니다. 절대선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절대 악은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한 행위로 구원을 얻고자 하나 우리의 행위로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악한 행동을 할지라도 천국에 이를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만 우리의 원죄를 속량하고 비로소 변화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전히 변화되지 않았다면 아직 견고한 믿음 위에 서지 못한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I need you, I need you in my life.
예수님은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의 길을 내어주셨습니다. 그 길을 따라간 순교자들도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보게 하셨으며 우리를 위해 예수 그 이름으로 기도를 주셨습니다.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밤 우리 영혼이 안전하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 놓일 때 어떤 이는 담대히 아는 길을 갈 것이고 어떤 이는 두려움으로 알지 못하는 어두운 길을 갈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삶의 시간들과 또 이 땅의 죽음과 질병과 고난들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영적 생명력을 키우기 위함입니다. 물이 자기 모양을 주장하지 않고 어디든 스미어 낮은 곳으로 흐르듯 우리는 낮고 낮은 곳에서 비로소 높고 높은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라.